안녕하십니까. 예, 철따라 농산물입니다. 오늘 오전에 짐을 많이 옮겨가지고 땀이 좀 나더라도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드릴 농산물은 바로 마의 씨앗, 마씨앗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씨앗이고요. 마하고 똑같습니다. 마의 씨앗입니다. 영양, 성분, 그 다음에 효능 모든 게 다 똑같습니다. 사이즈는 이 정도 사이즈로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저희가 1년 연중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오늘 나갈 양이 한 이 정도 됩니다. 정말 많이 나가죠. 대부분 이제 시키시는 분들이 1kg, 2kg, 3kg, 3kg 시켜서 이제 냉장 보관하시면서 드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밥 지으실 때 밥 위에 이렇게 놓으셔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조림을 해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뭐 마씨앗 같은 경우에는 빈혈에도 좋고요. 그 다음에 면역력에 또 도움을 주고요. 여러 가지, 그 다음에 위에도 좋고요. 정말 좋은 성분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지금 카메라를 이렇게 두고 있어서 그런데 하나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마가 가지고 있는 모든 성분을 똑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안에 보이실 거예요. 마하고 똑같은 성분 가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이 뮤신입니다. 뮤신. 그래서 저희가 오늘 저렴하게 1kg에 6,900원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1kg 정도면 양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1kg에 6,900원. 대신에 배송비는 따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kg 9,900원이 되겠죠. 1kg 6,900원에 한번 소개드려 보겠습니다. 밥 위에 놓으셔서 드실 때 정말 위와 장에 정말 좋은 농산물입니다. 1년 중 연중은 생산되지만은 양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사이즈라든지 상태가 좋은 상품을 파는 거는 아마 저희가 전국에서 1등이라고 제가 보장할 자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꼭 구매하셔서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